최근 해고자의 사십 퍼센트는 개발자였습니다. 에이아이가 코드를 더 빠르게, 더 완벽하게 짜니까요. 디자이너, 회계사, 번역가, 심지어 변호사까지. 에이아이는 이미 사람의 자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이제 묻습니다. 고액 연봉자 대신 에이아이를 쓰면 안 될 이유가 있을까? 에이아이는 산업을 다시 설계하고 있습니다. 보고서, 계약서, 판결문까지 한 줄의 명령이면 끝. 에이아이는 효율을 추구하고 인간은 점점 불필요해집니다. 하지만 끝까지 대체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그건 이해하는 일, 그리고 공감하는 일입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해석하지만 인간만이 마음을 읽습니다. 에이아이는 세상을 재설계하지만 인간만이 세상의 의미를 설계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선택의 순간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닮아갈수록 인간은 더 인간다워져야 합니다. 에이아이의 시대, 당신은 어떤 인간으로 남고 싶으신가요? 루멘북스와 함께 생각하는 인간의 길을 잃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생각하는 힘을 지켜줍니다.